안녕하십니까, 떨어지는 칼날입니다. 자, 비트코인은 오늘도 5,500만원을 실험을 하려고 합니다. 자, 과연 오늘 5,500만원을 지지해주고 반등을 해줄지, 아니면 5,500만원이 쉽게 무너질지 굉장히 중요한 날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 5,560만원에 놀고 있지만 솔직히 지금 굉장히 위태롭긴 합니다. 이동평균선에 걸쳐져는 있지만 과연 내일 아침 9시까지 5,500만원을 지켜줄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오늘 거래대금 1위 종목입니다. 어제부터 해서 비트코인 캐시 ABC가 비캐똥이라고 하죠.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어제도 윗꼬리를 단 양봉, 오늘도 결국에는 윗꼬리를 단 양봉으로 아직 죽지 않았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겠죠. 계속 양봉이 뜬 상태에 한 번은 음봉이 떠주지 않을까 하지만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전고점을 뚫을 확률도 굉장히 높아 보입니다. 그렇다고 지금 들어가서 장기 투자는 굉장히 무리가 있는 타점이 아닐까 싶어요. 당연히 단기적 대응으로는 굉장히 좋은 구간일 수 있겠지만 장기로 봤을 때는 그렇게 좋은 구간은 아니라고 생각됩니다. 자, 그리고 오늘 플레이댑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결국엔 전고점 라인 이 1670원 라인을 뚫어주면서 윗꼬리 달린 음봉이 나타나주고 있다. 지금 거래량이 많이 터지진 않았습니다. 많이 터지지 않았기 때문에 충분히 지금 개미털기라고 말할 수 없을 것 같아요. 지금 거래량이 적은 만큼 아직까지 이 고래들이, 세력들이 물량을 가지고 있다. 절대 지금 수익 시현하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. 아무리 그래도 거래량은 속일 수는 없거든요. 이 워낙 거래량이 미미하기 때문에 아직은 건강한 조정이라고 저는 판단됩니다. 하지만 여러분들은 지금 노리는 것보다 2300원, 1400원 라인에서 한번 노려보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세럼입니다. 자, 세럼도 지금 10,000원을 결국 뚫어주면서 유지를 시켜주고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어제 라이브 방송에서도 세럼을 단타를 쳤는데 결국 또 좋은 모습을 보여줬네요. 저도 한 1100원쯤에 판 기억이 있는데 더 위로 쏴주고 있다. 아직까지 좋은 모습 좋습니다. 이 전고점까지는 아직 거의 2배가량 올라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먹을 수 있는 선도 더 많다라고 생각됩니다. 저항 부분이 그렇게 세지 않고, 그리고 세력이 들어온 거래량이 얼마 지금 평단가랑 차이가 얼마 안 나기 때문에 충분히 더 올라서 세력들이 정리할 것 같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라인에서 세력이 턴다는 건 좀 세력 입장에서도 손해가 아닐까 라고 생각이 되네요.
자, 그리고 여러분들 에이다에 굉장히 관심이 많으실 거예요. 에이다도 지금 전고점을 뚫어주면서 계속 위에서 놀고 있죠. 하지만 이 음봉이 계속 뜨면서 방해를 해주고 있다. 그렇다면 조금 더 조심할 필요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이 음봉이 3개 떠주면서 이 긴 장대 양봉으로 잡아줬지만 다시 한 번 더 이 긴 장대 양봉의 이 절반 가격을 지금 위협하고 있습니다. 오늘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은데 오늘만 좀 더 이 양봉으로 종가를 마감해 준다면 충분히 더 반등하고 전고점까지 뚫을 확률이 저는 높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이렇게만 오늘의 잠깐 종목들의 시황을 살펴봤고요. 자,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